창세기 14장에는 아브라함의 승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1절에 보면 북방에서 쳐내려온 네 왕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중에 시날 왕 아므라벨이라고 나오는데 이 시날은 바벨탑을 쌓았던 바벨론 땅입니다. 그 땅의 왕 아므라벨은 아마도 그 유명한 함무라비가 아니었을까 학자들은 추측하기도 합니다. 이 북방의 네 왕이 염해와 사해, 이 소돔과 고모라가 있던 이 땅까지 쳐들어온 이유가 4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등 엘람 왕, 소돔과 고모라 이 지방 사람들이 엘람 왕 그돌라 오멜에게 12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13년째에 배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돌라 오멜 동맹군들은 반란 동맹을 진압하기 위해서 여러 나라들을 먼저 초토화시킨 다음에 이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사해의 시딤 골짜기까지 내려와서 반란 동맹군을 평정하고 백성들과 함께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때 소돔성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재물과 함께 포로로 잡혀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전쟁에 개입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그러한 주제가 있지요. 예수님이 평화를 가르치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그래서 병역을 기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독교 윤리의 주제 가운데도 Just War Theory, 정의로운 전쟁론 같은 것이 있습니다. 어떤 전쟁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전쟁이며 어떤 전쟁이 정당화될 수 있는가, 그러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이 진주만을 폭격했는데 우리 미국은 예수 믿는 나라니까 마음대로 계속 폭격해라 이렇게 나가는 것이 옳은가, 이런 문제들이겠죠. 아브라함은 자기 조카 롯이 재물을 빼앗기고 잡혀가는 상황 속에서 정당방위로 전쟁에 개입하게 된 것입니다. 기독교가 사랑과 평화를 가르치지만 자유와 정의를 위해서 불가피하게 전쟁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재미있는 것은 또 한 가지 있는데, 전쟁에 나갔다는 것 외에 아브라함이 집에서 318명의 군사를 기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힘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왜 군대를 키웠는가? 어떤 사람은 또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전에 제가 보스턴에 목회할 때 1년 동안 한국에서 오셨던 의사 선생님이 계셨는데 아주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자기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분은 워커힐 아파트라는 데 사셨대요. 저는 안 가봤는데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 그럽니다. 네, 자기가 다니던 그 큰 교회, 대형 교회 목사님도 같은 아파트에 이웃에 살고 계셨다고 합니다. 하루는 그 목사님이 주일 설교 시간에 주의 백성들은 천사들이 다 잘 지켜준다. 아무 걱정 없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설교를 하셔서 이 집사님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있다가 보니까 그 목사님 집에, 아파트 집에 창문을, 철장을 달고 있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아, 천사가 다 지켜준다 그러고 목사님은 왜 뒤에서 철장을 다는가? 거기에 이 분이 시험에 들었다는 것이죠. 말과 행동이 다르다. 예, 그러한 생각을 했다고 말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힘으로 군사를 키우는 것과 아브라함의 신앙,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말씀을 믿는 신앙과는 모순되는 걸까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뒤로 딴짓을 하고 있었던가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들었을 때 어떤 사람은 내가 약을 먹지 않고 기도로 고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운전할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니까 나는 안전벨트를 안 매도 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정말 신앙인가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사에 보면은 유명한 목사님 가운데 초대교회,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 최권능 목사님, 이름도 권능이신데 그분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예수 천당을 외치며 전도하던 뜨거운 전도자였습니다. 이 목사님은 목사님 되기 전에 평양신학교에서 계속 낙제를 하고 졸업을 못했던 그러한 사연이 있습니다. 이분은 기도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시험 때가 되면 시험 공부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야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험을 잘 치르게 해 주십시오 라고 밤새 간절히 기도하고 시험을 쳤는데 시험은 항상 낙제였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예수 천당이라는 유명한 말씀을 남기셨고, 두 번째로 유명한 말은 시험에는 성령도 맥을 못 추시는구만 이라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시험을 못 치고 난 다음에는 성령님도 쩔쩔매시는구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말씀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 그것과 아브라함의 군대는 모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전도를 통해서, 왜 하나님 꼭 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베푸시는가? 전도라는 미련한 방법을 통해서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전도하는 것은 모순되지 않고 둘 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은 군대를 키웠을 뿐만 아니라 전략도 사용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키운 318명의 이 군사들은 북방연합군에 비하면 오합지졸에 불과했던 것이죠. 정면으로 붙으면 아무런 승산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밤중에 몇 개 조로 나누어서 기습을 해가지고 전략을 사용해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전략을 사용하는 것도 믿음과 상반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하면서 뱀처럼 지혜로운 것은 이중인격자가 아닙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었습니다. 비둘기의 순결함과 뱀의 지혜는 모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전략은 모순되지 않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부녀들과 인민들을 다 찾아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이제 돌아오고 있는데 그때에 불현듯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선포했습니다. 너에게 주신 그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너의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언뜻 보기에 아브라함은 자기 군대를 끌고 가서 자기가 전략을 짜서 승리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 나와서 너의 승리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선언합니다. 20절에 보면 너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선포하는 이 멜기세덱에게 자기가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11조의 기원입니다. 내가 승리한 것은 너의 대적을 하나님께서 네 손에 붙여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네가 승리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멜기세덱이 선포했을 때 아브라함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하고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그처럼 그 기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시, 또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십일조는 율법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십일조는 율법 이전에 있었던 것입니다. 십일조를 우리가 율법적으로 드리면 바리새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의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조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으로 드린 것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린 것이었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지혜, 나에게 주신 이 능력, 이것이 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승리한 것입니다 라는 감사의 표현으로 드린 것이었습니다. 그처럼 아브라함은 살렘 왕에게, 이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일조를 바쳤지만, 오늘 읽은 마지막 부분에 보면 소돔 왕이 주는 제물은 거절했습니다. 소돔 사람들을 다 구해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그 모든 재물은 아브라함이 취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살렘 왕은 사람들은 나한테 달라. 내가 백성이 있어야 계속 왕노릇 할 것 아닌가. 재물은 네가 다 가져가고 사람들은 나한테 달라. 그렇게 부탁을 한 것이죠. 아브라함은 사람도 필요 없고 재물도 필요 없고 다 가져가라 그랬습니다. 너한테서 실오라기 하나도 나는 취하지 않고 신발끈 하나도 나는 너한테 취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유가 23절에 나와 있는데 왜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했는가? 너가 나중에라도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 되게 하였다. 아브라함은 나 때문에 부자 된 사람이야. 아브라함은 이 죄악의 속을, 이 소돔의 재물을 가지고 부자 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자기는 결코 듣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부자가 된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 모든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는, 끝까지 나는 그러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재물이 좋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면 나는 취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믿음이었습니다. 전에 뉴욕에서 은퇴하신 강기봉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쓰신 목회 수기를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은 굉장히 특이하고도 힘든 목회를 하신 분이었어요. 1986년에 브롱스라는 데 교회에 갔습니다. 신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에서 그 위험하고 무섭기로 유명한 그 브롱스에 어떤 교회가 있다 그래서 부임하니까 교인이 딱 한 명 있었다는 것입니다. 28살 된 애기 엄마였습니다. 그분과 1년 동안 예배를 드렸습니다. 전에 그 교회 교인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그 교인들을 수소문해서 전화해서 제가 이 교회에 새로 목사로 왔습니다. 같이 오셔서 예배도 드리고 교회를 섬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하면 사람들은 한 번 망한 교회는 안 됩니다. 한 번 망한 교회는 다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그 브롱스 지역에 사는 대학 친구를 알게 됐는데 한국에 같은 대학을 다녔던 친구를 발견했습니다. 그분이 전화를 해서 우리 아파트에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사시는데 그 아파트에 지금 주일마다 어떤 교회에서 단체로 나온 성도들이 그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또 목사님을 찾고 있으니까 너가 한번 와서 같이 예배 드리고 그분들을 만나보면 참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전화를 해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분들을 만나고 그분들을 초청을 해서 이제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한 달 정도 지나면서 보니까 그 분들 가운데 직분자들도 많이 계셨는데 십일조를 아무도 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주일날 성경대로 십일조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 주일에 교인들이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알아봤더니 저 목사는 돈만 밝히는 목사다. 이렇게 서로 다 연락을 해가지고 일제히 교회 나가지 말자 하고 보이코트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교인이 한 명 되었습니다. 28살 난, 이제 29살 됐겠죠. 1년 됐으니까. 그때부터 6년 동안 창문이 없는 어떤 방에서 예배를 드렸대요. 창문이 없는 방에서. 창문이 없는 방에서 예배 드려서 그런지 몰라도 그 교회는 계속해서 불법 체류자 노총각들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법 체류자 노총각들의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러길 6년 만에 교인들이 한 20명 정도 됐는데 어떠한 예배 처소가 아주 값싸게 나온 곳이 있어서 그 가난한 20명의 성도들이 헌금을 했는데 10만 불이 넘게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건물을 사게 되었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마지막까지 성공적으로 목회를 잘 하시고 교단의 총회장까지 하시고 은퇴를 하셨어요. 만약에 그 목사님이 처음에 다른 교회에서 단체로 나온 그 사람들을 붙들고 그 사람들 비위를 맞추면서 목회를 했다면 저 사람은 다른 교회에서 왕창 나온 사람들하고 해가지고 갑자기 성공한 사람이야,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경대로 가르칠 때에 순수한 마음으로 한 사람 두 사람 모인 그 사람들이 모여서 부흥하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람도 살렘왕 멜기세덱에게는 십일조를 바쳤지만 소돔왕이 주는 제물은 거절했습니다. 내가 소돔의 제물로 부자가 됐다는 말은 듣지 않겠다, 이렇게 그는 말했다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이란 이 인물은 신비의 인물입니다. 성경에서 딱 세 군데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그 다음에 한 1000년쯤 지났다가 시편 110편 4절에 딱 한 절이 나옵니다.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메시아 예언을 하는데, 메시아 예언이 나오는데 그 메시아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실 것이다. 이러한 예언이 딱 하나 구약에 나옵니다. 역대상 24장에 보면 제사장의 반차가 24개가 있었습니다. 24반차. 오늘날로 말하면 24조, 1조부터 24조까지 있었고 일주일마다 한 조가 들어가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근데 그 제사장 24 반차의 이름을 쭉 보면 멜기세덱이라는 이름 없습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그 반차는 제사장 조직에 없습니다. 근데 왜 메시아는 기존의 그 레위 제사장 24 반차 그 가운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가 제사장으로 오시는데 그 레위의 24 반차와 전혀 상관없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그러한 영원한 제사장으로 메시아가 오신다고 그렇게 예언을 했냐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리스도는 영원한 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 한시적인 레위 조직 일원으로 오시지 않고 아예 레위 지파로 오시지도 않았고 레위가 있기 이전에 제사장 조직이 있기 이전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나오는 이 멜기세덱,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오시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1000년쯤 지난 다음에 신약에서도 또 딱 한 군데 멜기세덱이 나오는데 히브리서 6장 마지막 절부터 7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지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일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눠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 즉 첫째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평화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멜기세덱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멜기세덱의 이름을 번역하면 의의 왕이라 그랬는데 멜레크와 체데크가 합친 것입니다. 그래서 의의 왕, 문자적으로는 의의 왕이라는 그런 뜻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평강의 왕이라는 것은 살렘 왕이기 때문에 살렘은 샬롬에서 온 평화의 성읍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살렘 왕이기 때문에 평화의 왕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히브리서 7장 3절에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다, 하나님의 아들과 비슷하다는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무엇이 닮았는가? 물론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은 것이고, 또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끝나는 날도 없는, 다시 말해서 영원성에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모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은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성찬을 제정하셨을 때 떡을 떼어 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 떡을 떼어서 주셨습니다. 또 잔을 가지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시라 그랬습니다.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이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은 내 피다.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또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언약의 피를 가리키는 것으로 너희가 내가 올 때까지, 다시 올 때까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신 성찬의 두 재료, 떡과 포도주였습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이 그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십일조를 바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몸 버려 피 흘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의 몸과 피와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는 것을 고백하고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아브라함과 같이 예수님에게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나에게 건강 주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성공을 주시고 다 이 소득을 주시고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십일조를 드릴 수 없습니다. 나의 성공과 나의 성취는 나의 힘과 나의 전략과 나의 노력으로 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내가 땀 흘려서 내가 번 돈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역시 십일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십일조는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그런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돈 얘기하면 시험에 든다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성경에서 돈 얘기를 가장 많이 한 분은 예수님이다. 예수님의 비유들을 보면 6분의 1이 돈 이야기라고 합니다. 달란트 비유, 포도원 품꾼의 그 싹세 비유, 무자비한 종, 100데나리온, 한 데나리온과 100달란트 이야기, 이 세상의 지혜로운 종의 비유, 자기가 주인의 돈을 가지고 선심 쓴 사람, 어리석은 부자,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 돈 얘기를 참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영성이라는 말을 요새 유행하고 있는데 리처드 포스터 목사님은 헌금이 영성의 척도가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과 재물을 너희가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누가 정말 영성이 깊은 사람이고 누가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정말 영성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음 내키면 헌금을 하고 신이 안 나면 헌금을 안 하고 그런 사람은 영성이 깊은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드리는 그러한 사람이 성숙한 성도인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11조는 헌금을 많이 하라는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신앙 고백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를 보여준 것입니다. 11조는 그래서 믿음으로 드리는 헌금입니다. 또 11조는 희생으로 드리는 헌금입니다. 11조는 나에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러한 돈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11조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11조를 가지고 내가 나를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또 부모님을 위해서, 뭐를 위해서든지 11조라는 돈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고 세계 일주도 할 수 있습니다. 11조 모으면 내가 세계 일주도 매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안 하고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11조는 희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을 하셨기 때문에 나도 나의 희생을 드린다는 그러한 뜻이 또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몸버려 피 흘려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그러한 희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인정하는 나도 나의 희생을 드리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를 들고 나온 이 아비멜렉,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모형이었습니다. 성찬을 제정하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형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준 그것은 또 우리들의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택을 잊지 않는 천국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값진 희생을 기억하며 나의 희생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헌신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